That's what I'm talking about.
Wait! Okay, now, from the beginning.
아니, 여기는 무슨 돈가스 하면서 바깥 풍경을 볼 수 있어요. 뭐 이런 데가 다 있지? 안녕하세요. 여행에미치다 크리에이터 안대훈입니다. 에미레이트 퍼스트클래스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으면서 오늘은 에미레이트의 A380 비즈니스 클래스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이번에 에미레이트 퍼스트와 비즈니스 클래스 둘 다 타봤는데 이게 당연히 차이는 있긴 하지만 퍼스트 뺨칠 정도로 굉장히 좋은 서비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비즈니스 클래스 리뷰는 꼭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에미레이트 A380 비즈니스 클래스 한번 타러 가실까요? 퍼스트 클래스와 마찬가지로 A380은 2층으로 올라가게 돼 있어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Welcome aboard.
Thank you so much. 타자마자 welcome drink를 줍니다. 이 welcome drink가 모에샹동이에요. 좌석 왼쪽에 충전할 수 있는 콘센트 다 마련돼 있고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요, 미니바가 있어요. 이거 뭘 것 같아요? 미니바입니다. 에비앙 두 병 있고요. 페리에가 있고요. 콜라가 있고요. 그리고 세븐업이 있습니다. 이 정도 기본적인 거는 이 옆에 두 개 다.
توجد 6 مخارج طوارئ في المقصورة.
좌석 왼쪽에 두 개의 리모컨이 있는데 이게 컨트롤러예요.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이거, 그리고 하나 더 이거. 좌석을 라운지형, 침대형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라운지는 적당히 눕히고 침대는 아예 눕히는. 불가리 거. 불가리 로션과 바디 로션 있고, 빗, 향수, 그리고 면도기 최고입니다. 이거는 퍼스트 클래스와 비즈니스 클래스가 거의 큰 차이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비즈니스 클래스의 음식들을 제공을 받기 시작합니다. 메뉴를 봐볼까. 마실 거 종류만 해도 한 페이지 전체가 칵테일 종류입니다. 위스키, 시바스레갈, 글렌피딕 single malt, 와, 꼬냑, 맥주도 세 종류, 와인은 할 말 있어요. 리스트. 이거는 포트 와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식사도 에피타이저, main dish, 디저트까지 다 제공됩니다. 그리고 이 음식들이 맛이 끝내줘. 미쳤어요.
아, 옆에 이런 공간이 있는 게 진짜 좋아요. 이런 공간이 있는 게 지나가면서 계속해서 다양한 마실거리를 마실 거냐고 물어봐요. Perfect. 이거는 single malt 위스키고요. 이거는 오렌지가 들어간 칵테일. 이거는 모에샹동. 이거는 포트와인. 이렇게 다양하게 마실 거를 마시면서 음식을 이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 하필이면 딱 그 시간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토트넘의 경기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비행기 안에서 우리 쏜 경기를 보고 있습니다. 이야! 지고 있습니다. 에미레이트의 자랑, 하늘 위에 라운지 바가 있습니다.
와.
실합니까?
이런 테이블이 있어요. 그 호날두 형이 타는 전세기 같은 느낌이랄까. 맥주 한 잔.
침대를 이렇게 완벽하게 눕힐 수 있어서 누워서 자고. 도착했는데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완벽한 비행기였습니다. 라운지도 어마무시하다니까 그 라운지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유할 때 좀 보안검색대를 거쳐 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 보안검색대 에미레이트의 비즈니스 클래스 이상은 fast track으로 바로바로 통과할 수 있어요. 그 라운지에 제일 중요한 건 모에샹동 라운지가 있습니다.
ذلك بالإذعان.
분들 만약에 비즈니스 클래스를 이용을 하신다면 이 서비스는 꼭 받아야 돼요. 뭐냐? Chauffeur driver 서비스입니다. 고급 세단으로 아주 멋있는 기사님들이 픽업 그리고 drop을 해주십니다.
프리드 공원 이렇게 멋있는 줄 몰랐네요. 개멋있어. 천장 보여? 짐이 빨리 나왔습니다. 짐이 저희 앞에 있네요.
Thank you.
아, I can carry.
이코노미와 비즈니스 클래스의 서비스 차이는요, 좀 많이 차이가 나요. 에미레이트뿐만 아니라 여러 항공사가 프로모션을 진행할 시기가 있어요. 프로모션을 할 때 저렴한 가격으로 비즈니스 클래스를 경험해보는 것도 살면서 한 번쯤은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에미레이트 A380 비즈니스 클래스의 리뷰를 해봤는데 어땠나요? 괜찮았나요? 그리고 다음 컨텐츠는 수많은 나라를 여행했지만 제 인생 여행지다 라고 말할 정도로 굉장히 반하고 왔던 여행지가 있습니다. 그 여행지가 어딜까요? 바로
Wash me in the water, cleanse me in the mercy of your love. I need a heavenly touch, 'cause I'll be backsliding. I need a little guiding for my soul. Only heaven knows.